힐이 안 써져?
다 왔나요?
올 만큼 온 거 같은데 지금. 인원이 확실히, 네, 확실히 딸리네.
이 인원 너무 초라하다.
나오면 들어가죠, 나오면.
탱 수면? 아, 안 돼, 죽겠다.
안 돼요, 사장님.
아, 됐어. 아, 바로
차트 어디 있지?
죽었어요.
아, 죽었어?
예, 끌려갔어요.
여기 없어져가지고.
아니 쟤네 저 새끼들 화염구 던지는 거 봐요. 와 무슨 포병대야?
여기도 좀 법사가 많아요.
정답. 어우, 저 미친 새끼들.
와 저 언덕 위에서.
우와, 마수드 피 쭉 빠지는 거 봐라.
아
아, 몰라, 우리도 들어가서 쳐.
어, 쌍놈.
어딨죠 어딨죠? 몰라 씨발 일단 쳐.
다쳐, 다쳐.
다 쳐요, 다 쳐.
쳐봐.
죽어, 이 새끼야.
스펠몽,
어우.
뭐야?
뭐야 뭐야 이 새끼야.
야, 모로코스 스킬을 처음 봐.
너무 맛있는데?
아니, 조금만 기다려봐요. 와, 힐 못 주겠다, 이거. 이제 들어가면 바로 죽겠다. 아, 지금.
재정비.
<laughs>
야, 이 새끼는 선 넘는 거 아니야 이거? 이 새끼 아직 안 되나? 한다? 나이스. 아,
잡혔어요?
피 900으로 살아갔다 저 새끼.
모로코 피 4대감 10%.
잠깐만. 그럼 모르겠어. 어디 갔어?
모로코스 없는데?
짜바리도 좀 있을걸요, 짜바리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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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잡혔구나.
누가 너 이렇게 때리냐. 도끼들아, 왜 나를 그렇게 때려.
아, 아, 아프다.
<laughs>
회사원 애들이 도끼를 바꿔서 때린다고요? 그럼 내가 적대로 올려줄게.
다음 어디에요?
그랜드 엘론 있냐? 저기 그랜드 엘론.
네, 그냥
아, 힐 안 좋다. 타겟팅.
니르마까지 가기엔 조금 그렇고.
타겟팅이 자꾸 풀린다.
어, 그랜드 엘론도 잡혔네. 다 잡혔네.
아.
잡혔어요?
아, 그랜드는 당연히 잡히죠. 평한데.
그럼 어떻게 니르마예요 그러면?
이것만은 기가 애매하다.
가는 길이 끝나서.
나 일단 모로코스에서 모르.
집에 더 돌아보죠, 뭐. 갈 것도 없는. 뭔가.
존나 많네.
소순이랑 쟤네들은 왜 끝나고 나니까 저렇게 자꾸 들어오냐?
덤비라, 덤비라.
아쉬운 거지. 쟤네도 니르마 가기 싫거든.
<laughs>
어어어.
지금 밀고 있어요.
아직도 모르코스야?
예.
싸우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heal! Heal! Heal!
기다려봐요, 빠트리. 아, 안 다, 타겟팅이 안 잡힌다. 너무 많다.
M군이다!
일단 내가 한번 니르마 가볼게요. 그래서 좀 맛있어 보이면은 그 적대로 올려놨어요.
M군이 컷!
회사원 애들 적대로 올려뒀어요.
그 패키지 용사래요.
패키지 용서? 네,
패키지 공사는 뭐야, 씨. 뻘놈들. 이거 하고 많은 것 중에 이걸로 바꿔가지고 그래.
아, 저 있다, 저. 도끼로 바꿔서 때리네.
이거 패키지 공사 뭔데, 이거.
네, 올려뒀어요.
미친 새끼들이.
어,
몰라고.
뭐 하는 새끼들이야, 저거.
<laughs>
근데 진짜 빡 이뻐가지고 바꾼 거 아닐까요?
<laughs>
아니지. 그럴 거면은 저 도끼 달고 우리를 치면 안 되지. 이뻐서 바꿨어. 그리고 분쟁을 오면 안 됐지.
<laughs>
우리가 하도 죽여서 빡친 걸 수도.
끝났군.
어.
아, 이게 차원은
어때, 어때, 니름아? <clears throat>
잠시만요. 지금 가고 있는데
아, 니르마, 씨. 가기도 귀찮.
보고 괜찮으면 소 한번 깔아드릴게요.
나도 한번 가볼게.
니르마는 금방 잡혀서 아닌가? 니르마가 오래 걸리는 건가?
요새는 금방 잡지.
일단 신테라님이 가고 있거든요. 그쪽 상황 좀 말해줘.
니르마 80%?
애들 많아요?
아까 존나 많이 가다 한 1000파티 가더라, 아까.
네. 엄청 많이 했는데요? 노란색이랑 파란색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.
금방이란.
반반?
네.
지금 거기 보스
야,
니르마
누가 치고 있어요?
니르마가 몇 층이야?
70%?
6층이요.
6층, 6층.
5층으로 가서, 아, 6층.
와시 먹고 있나요 지금?
네. 와시 7분.
패키지 용사애들 뭐라 했더니 바로 막.
65%?
수원문 가면 좀 놀 수 있을 것 같아요?
좀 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그러면 잠시만요.
왓이 좀 많긴 많아요. 저 끝까지 안 보여가지고.
<laughs>
<laughs> 들어가면 바로 것 같아.
제가 일단 가는 중. 내가 한번 보고 판단해 볼게.
니르마가 몇 시 방향이야? 맵에서?
맵에서 7시 쪽.
아, 오케이.
어디까지지? 라인이.
저 뒤쪽에서 한문 열까? 이쪽으로 가서.
오케이. 내가 이거 몰래 들어가가지고 왼쪽 라인에 소환문 깔아드릴게요. 좀 바깥쪽.
빨리 깔으라고.
예.
야, 우리 자원 봐봐. 이따 차원석 할 때 써야 되니까 자원 봐봐.
아, 남아돌아요, 자원.
안 남아도는 걸로 알고 있는데?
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야, 세 번밖에 못 써. 쓰지 마, 쓰지 마.
세 번을 다 못 써요. 차원석 하면서 어차피.
아니, 부활석은 다른 재료인가?
쓸 수 있어요. 쓸 수 있어요. 아, 몰라, 쓸게요.
아, 이걸 왜 쓰는 거야, 니르마에서?
쓰지 마요?
쓰지 마.
놀기 좋은데 지금.
이제 뛰어가자.
뛰어가, 그냥. 자원이 되게 넉넉하면 모르겠는데 딱 세 번밖에 카운팅이 안 되는데.
아, 여기 힘들게 왔는데 리절님, 그쵸?
예.
<laughs>
<laughs>
쓰지 마, 쓰지 마. 여기서 뭔가 각이라도 보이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 아니면.
옐로우 헤드 들어오고 있는 거 우리가 우리 뒤쪽으로 들어왔거든요. 쌈 싸먹을 수도 있어요.
별로 존나 많은데? 여기는 와판이고.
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요. 우리가.
나도 봤어.
저 옆에 안 끌어져요, 저거?
네?
저까지 안 끌어지나?
네, 안 끌어. 여긴 안 끌어지는 거.
어, 씨바, 씨바. 때리지 마, 이 새끼들아.
되나? 제가 빨리 한번 볼게요. 끌어볼게요. 아, 여기 어떻게 넘어가?
어떻게 넘어갔대?
저 부활석 부셔요. <laughs>
아, 안 부셔져요, 부활석은.
아, 그래. 어떻게 넘어가지?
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넘어갔죠?
그냥 뒤에서 점프해서 가면 돼. 어, 호동이다. 안 돼! 안 돼!
바이바이.
아, 은신이 다 빠졌어.
길다.
아이고, 심지어 떨어졌네. 어? 누가 날 들어왔구나. 잠깐. 선생님, 계속 들어와.
아, 파티 초대 좀.
힐쿨 힐쿨
아팠어, 아팠어.
아니 자꾸 그게 되냐?
힐쿨 힐쿨.
아니, 나 뭐야? 아니! 왜 떨어져?
왜 삼들이 왜?
아니, 여기 순간이동해서 떨어져서 죽었어요. <laughs> 아니, 억울하네.
노랑이도 소환성 많이 깔았네.
예. 이거 우리 싸움 좋을 것 같은데.
아니야. 저기 우리가 소환석 타서 뭐 하냐고. 조디악 애들하고 클래핀 애들 같이 와서 비빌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.
사거리 부럽다 저거. 저기서 때려지.
아니 저기서 어떻게 저기서 때리냐?
쟤네는 확실히 같은 팀에 있던 애들이어서 그런가 소통이 잘 되네.
이게 안 끌려?
저 파티
아, 까비. 아, 이 든든히 친다 위에.
내가 커버해줄게. 든든히 해줘.
갔다 갔다.
네, 만만한 새끼 끌어드릴게요.
파티 자리 잡나요?
든든히 끌었네. 힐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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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쿨.
아 죽었다 나도. 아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졸라 멀어. 씨발.
존나 많네.
뭐 돌려놨네. 아, 렉 진짜. 씨발.
니르마
어딜 떨어져?
2%.
아, 야, 가다 끝나네, 가다 끝나.
야야야. 나도 먹자 이거. 얘들아. 얘들아, 얘들아. 나도 먹자 이거.
소환석 때 놀자.
야야 이. 하, 이 족방매들 이거.
아니. 뭐야, 끝났어?
온 김에 사냥하고 와야지.
절망 가실 분.
어, 저거 갈래. 아, 씨발. 아, 왜 이렇게 센데, 진짜.
절망 빨리 오세요. 아, 40분 빡세게 하고.
아, 근데 아직도 패치 노트가 안 떴어요?
나도 절망 가자.
빨리 들어오세요.
오, 코스튬 나왔다.
꽃이.
3월에 선보일 코스튬을 보여주는데 똑같은 게 나와.
하얀색 옷 말하는 거 아니야?
네,
그거 지난주에 나왔잖아.
이 색깔 말한 거 아니에요?
뭐야, 지난주에 나왔던 거네?
아,
어떤데?
그냥 허옇던데? 얼음알이랑은 잘 어울리겠더라.
전기정석?
그 은색 가운 말한 거 아니에요?
그냥 뭐든 갈수록
근데 우리 이거 약탈한 거 금액이 좀 누락됐나봐요, 솔란트 보상이.
왜?
아, 우리 서버는 아니구나. 죄송해요. 우리 서버도 퍽인 줄 알아.
아, 마수 이거 뭔데? <laughs> 마수 씨. 마수야, 정신 차려!
여기 풀팟인데 좀 나눌까? 내가 그러면은 나갈게.
절망해서 잠수해도 돼요? 나 일단 쉬고 올게요.
자, 절망 파티 들어와.
아, 템템의 초대증.
음.
아, 담배 하나 빨리 피고 들어가야겠다.
아, 그러면 절망이나 할까? 세팅만 바꾸고 들어갈게요. 담배 한 대만 피고 시작하겠습니다.
음.
따라가긴 해야지. 아, 아, 아.
아, 이렇게 팔목이 아프냐.
와, 벌써 1% 올렸네.
아, 이제 왔습니다. 일해야지, 이제.
아,
일하자.
내가 좀 따라갈게 해놓지. 아,
일하자.
배나 좀 타올게.
예.